아, 아, 아. 네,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. 과연 얼마나 잘할지. 벽, 벽, 벽. 아, 이건 좀 아닌데. 채연아! 야, 피필릴리! 이건 좀 아니잖아. 여자 영상 올라갈 건데. 저도 골드로 디피카 서버일까요? 오천이 이거 안 밝았어. 어, 잠깐, 벌써 괜찮다. 채윤아. 영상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네 실력 다 알아봐줘. 네, 제가 못한다고 생각한다면, 아, 잠깐, 나도 못하네. 어쨌든 우리가 못한다고 생각한다면 구독, 좋아요를 좀 눌러주십시오. 음... 팔십오 점밖에 안 돼? 저런.
기다리다 목 빠지겠네.
시끄러. 네. 채연아, 오빠 일본 할게. 밑으로 가. 여기. 오케이, 좋았어. 시, 시작! 시작, 시작, 시. 너 이쪽으로 와. 여기. 고가? 해. 이거 어차피 일 년 그 비포도 안 얻어지는데. 이어달리기여서.
연습하려고, 이거. 야, 오빠가! 야, 오빠가 이것도 잘하지. 어, 잠깐만. 잘한다고 해놓고는 좀. 야, 지금 뭐가 잘한 말 말이야, 하냐? 야, 시간 비교해보자. 어, 절점으로 나와. 쾅 아니야. 아니야. 시끄러워, 니 생각 많이 쾅해. 자, 완벽한. 채연아, 너는 셔틀, 셔틀만 해. 인도메이드 써야지. 아유, 측면들이부터도 안 하고. 야, 거기는 사이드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. 채연아, 너는 왜 게이지에 재능이 없니? 채연아, 너 진짜 재능이 없다. 와, 게이지 다 채웠는데 벽에 박아가지고 게이지가 없어지네. 지금 이제 부스터가 몇 번째 나온 거야? 또 박았어? 방디, 쾅, 쾅. 야, 글로 가는 거 아니야. 사이드 쪽으로 가야지. 야, 테크닉 백구십육 점이야, 이. 치에나. 그러면 니랑 오빠랑 대결하자. 대결하자고. 너 잘하는 맵 있잖아. 야, 채연아, 이리 와. 오케이. 오케이. 너 와가.
어, 이거 되겠구나. 오케이. 어, 뭐야. 나 백 몇이야. 야, 치아나! 근데 프로필 어떻게 보지? 아, 이게 자신 있냐? 아, 이거. 이것도 내가 니를 아주, 아니, 신기록 나오겠는데, 나 이번에. 어, 잠깐만, 나 이거 공룡한테 차고 있어. 자고, 야, 또, 아, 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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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데. 치에나 엄마 부른다. 티에나 치에나야. 어, 잠깐 이 판만 하고. 나이스! 들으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치즈가 굳는답니다. <laughs> 치아 치즈, 치즈볼 아니야? 뚱, 땅, 띵. 아, 그냥 공룡에 대한 귀엽네. 하나 같이랑 같이. 어. 야! <laughs> 어우! 네. 예. 아, 네, 안녕히.